저는 무쇠와 코팅팬의 장점을 가진 고가의 후라이팬을 구입하였습니다. 모든 열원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안내와는 달리 인덕션에서는 후라이팬이 들뜸 현상이 일어나고 열원이 전달되지 않아 가장자리 부분은 음식이 익지 않았습니다. 에이에스 센터에 제품 확인을 부탁했더니 제품에 하자가 있다며 새 제품으로 교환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새 제품도 똑같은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고가의 후라이팬을 버리자니 아깝고 다른 선의의 소비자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제조회사에 알려야 하는지 난감한 상황입니다. 스승님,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지혜로운 것인지요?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을 청합니다. 고맙습니다.
제품의 하자, 제품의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교환을 했는데도 똑같은 현상으로 하자가 발생하고 문제가 있다면 그 회사에 정확하게 항의를 하고 본질적으로 해결이 되게끔 내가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르게 하는 겁니다. 그냥 이 하자가 난 걸 알면서 또 이거 항의하기도 귀찮고 또 미안하기도 하고 왠지 부담스럽기도 하니까 에이, 처박아두고 안 쓰면 그만이지. 이렇게 포기하는 건 공익적 마음도 없고 나를 위하는 마음도 없는 거예요. 응? 자, 내가 그걸 본사에 반드시 반품시켜서 이러한 하자가 반복되고 있다. 이건 근본적으로 제품의 하자이니 이걸 반드시 수정해야 됩니다. 이걸 수정하지 아니, 아니할 때는 이걸 방송국에 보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당신 회사에 치명적 타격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근본적으로 수정을 해야 되며 제품을 바르게 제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반은 부담을 주면서라도 수정하게 도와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반은 공갈 협박으로 들릴지 몰라도 이것은 바르게 행하는 것이다. 음. 그리고 그 회사를 위하는 것도 되고 국민을 위하는 것도 되고 공익을 위하는 마음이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대충 이해하고 넘어갈 게, 넘어갈 게 있고 반드시 항변하고 항의를 해서 바로 잡아야 될 게 있다. 나만 그냥 안 쓰면 그만이지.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든 아니면 어디다 처박아 두든 나만 안 쓰면 그만이지 굳이 그럴 필요가 있겠느냐 하는 건 자포자기이며 우리 국민들이 다 피해자가 되게끔 돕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입장에 놓여 있다면 반드시 항의를 해서 관철되게끔 노력하는 게 좋다. 그리고 말 안 들으면 방송국에 보내겠다 하십시오. 언론에 노출하겠다. 그러면 회사에서는 반드시 자각을 하고 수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회사도 득이 돼요. 그리고 우리 국민한테도 득이 되고, 그리고 본인한테도 득이 된다. 왜? 반드시 새로운 제품으로, 안전한 제품으로 다시 보내달라. 이렇게 하면 그 회사는 보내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회사도 득이 되고 우리 국민도 득이 되고 나도 득이 되게끔 하는 게 바른 것이지, 착한 마음으로 대충대충 넘어가는 것은 옳은 게 아니며 바른 게 아니다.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렸죠. 착하게 살지 말고 바르게 살아라. 바로 냉철하게 분별을 해서 내가 때로는 사자 역할도 할 때가 있고, 때로는 냉철하게 항의할 때도 있고, 때로는 냉철하게 바로잡을 때도 있어야 된다. 그게 내 인생을 바르게 사는 것이며, 그게 국민의식이며, 그게 멋진 인생을 만들어 가는 거란 뜻입니다.